여기는 좀 수중전 좀 해야 되겠네요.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대 피고 보시면 바닥이 좀 다 보여요. 그리고 저 앞까지 수심이 되게 낮아 보이기 때문에 아, 기가 막히네요. 그냥 포인트가. 아, 포인트 들어왔고요. 이곳은 진짜 깊은 산속에 있는 저수지라 보시면 돼요. 여기가 지금 제 방이고 저 위쪽이 상류 쪽 방향인데, 일단 와, 지금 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보시죠? 여기가 지금 물이 지금 다 드러나 있는데, 일단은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제 방권은 낚시할 포인트가 없고요. 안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지금 들어왔고요. 좀 이쪽 밑으로 내려가서 요 앞에서 자대 피고 대편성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내려가기가 좀 힘드네요. <laughs> 여기 내려가서, 아, 여기 내려가면 포인트가 이쁠 것 같은데, 아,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아, 그쵸. 요렇게 밟고 내려가는 것 같은데, 내려가서 여기서, 와, 여기는 좀 수중전 좀 해야 되겠네요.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대 피고 보시면 바닥이 지금 다 보여요. 저 앞까지 수심이 되게 낮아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려고 하면 자대 갖고 들어가 갖고 저기서 이제 저 스물나무 밑이나 이 우측으로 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쪽은 <laughs> 자대를 갖고 들어가야 되겠네요. 일단 다른 포인트 한번 또 알아보겠습니다. 중하류 쪽에서 지금 바라본 전경입니다. 와, 진짜 기가 막히네요. 그냥 포인트가. 아, 산속에 있는 저수지라 확실하게 물도 푸른빛을 띠고요. 야, 진짜 풍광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 일단은 이쪽 고뿔이랑 저쪽이 상류, 최상류거든요. 이 두 포인트 한번 둘러보고 낚시할 포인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중상류 좀 들어왔거든요. 요 앞에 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가 연안가인데 여기가 진입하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이거 오다 보니까 낚시하시는 분들이 들어가는 흔적이 있더라고요. 한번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여기는 지금 민가인데, 민가인가? 아, 수철리 보건 진료실이네요. 진료실. 아, 보건소네요. 보건소. 일단, 아, 보건소 풍광이 기가 막히네요. 이 앞에 보니까 지금 조사님들 자리가 있네요. 한 분 둘러보고 쉬고 있는데 여기도 자리가 한 포인트가 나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촬영 다 먹고 있었는데 <laughs> 아, 지금 <laughs> 보다가 수준자분 한번 만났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포인트 한번 볼게요. <laughs> 먼저 조사님이 와서 보고 계셨는데 일단은 <laughs> 인사 나눴고요. 한번 볼게요. 아, 여기는 낚시하기 포인트가 좋네요. 지금 아까 봤던 포인트가 이 왼쪽인데 저 자리도 지금 낚시 자리가 나오고요. 이 자리도 낚시 자리가 나오는데, 야, 물색 엄청 많네요. 저 뭐 송사리, 뭐 참붕어인가? 와, 피레미가 엄청 많이 돌아다니네요.
와, 저기 참붕어면은 참붕어 채집해서 이거 생미끼 낚시해도 되겠네요. 아, 아주 포인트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세 보이죠? 야, 여기서 붕어를 잡을 수 있으려나 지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아, 근데 뭐라도 저기 있는데 저 조그만 지금 마름이 있네요. 저 마름을 붙이면, 아, 저 배스도 돌아다니네요. 아, 이 참. <laughs> 배스도 돌아다니고 엄청나게 좀 세 보입니다. 일단은 저 최상류도 한번 둘러보고요. 포인트 한번 정하겠습니다. 최상류 포인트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최상류라 보시면 되고요. 요 좌측, 이제 이쪽에서 이제 물이 유입이 되는 거예요. 산속에서 이제 물이 유입이 되는 거고, 여기가 최상류고, 저쪽이 제방입니다. 제방이고, 아까 제가 포인트 보여드렸던 곳이 이 좌측 라인인데, 이쪽은 포인트가 좀 나오는데, 이 우측을 보시는 것처럼 경사가 되게 가파르고 일단 들어가지 말라고 적혀 있어요. 차 주차할 공간도 없습니다. 이 우측은 좀 멋있어 보여도 대편성하기 힘듭니다. 차 주차할 공간도 없고, 내려가기도 힘들고, 근데 포인트는 멋있어요. 근데 이쪽은 부추천하고요. 여기가 지금 알짜배기 자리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지금 포인트가 하나가 생성이 돼 있어요. 예, 요소 지금 수몰나무도 있고 앞에 마름도 있고 포인트는 좋은데, 아, 혼자 이게 밤새 여기 왔다 갔다 갔다 <laughs> 하기가 그렇고, 이곳은 이제 수위가 좀 차면 잠기는 자리예요. 근데 일단 그 왼쪽에 또 이 농가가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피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낚시를 안 하겠습니다. 포인트는 여기가 지금 제일 좋아 보여요. 제가 보기엔 포인트가 수몰나무도 있고 마름도 있고 포인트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일단은 여기 조금 농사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낚시를 안 할 거고요. 중류에 좀 피해가, 여기 주민분들한테 피해가 안 가는 포인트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오늘 포인트는요, 좀 고생하더라도 안쪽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너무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이 포인트를 선택을 했고요. 들어가는 길이 뭐 조금 그래도 길은 잘 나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도 보시는 것처럼, 아, 좌측에 스몰나무가 있고 저 정면에 보면 마름 군락이 있더라고요. 혹시 이 넓은 곳에 <laughs> 붕어가 쉴 곳이라고는 제가 보기엔 이 스몰나무 아니면 저 마름 형성되는 저거 포인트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진짜 대편성을 하고 여기서 가능한 제 장대가 5구대가 제일 긴 건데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저기까지 수심이 닿을지 안 닿을지 모르겠는데 저거 위주로 해서 저쪽 포인트 위주로 해서 한번 대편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옥수수가 되게 많아요. <laughs> 낚시를 되게 많이 하신 것 같고, 배스도 지금 무리지어 배스가 돌아다니거든요. <laughs> 좀 기대감은 없는데 어쨌든 풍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포인트는 여기다 빨리 대편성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오늘 출조한 곳은 충남 예산에 있는 수철 저수지에 좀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제 머릿속에 잊고 있었던 포인트인데, 얼마 전에 댓글에 달렸더라고요. 수철 저수지 한번 출조해봐라. 아차 싶어서 출조를 했는데, 여기는 어마무시한 한방터예요. 어마무시한, 붕어 자원이 거의 없다는 말도 있고 그런 곳인데, 일단 여기가 만수가 되면요, 포인트가 잘 안 나와요. 만수가 되면 포인트가 많이 안 나오는데, 다행히 물이 조금 빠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보면 지금 수몰나무들이 좀 드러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편성하기가 지금 포인트가 나와서 지금 이 자리를 자리를 잡았고요. 그래도 이쪽에 보시면 물이 너무 맑고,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지만 배스가 너무 많아요. 배스 치어들이 그냥 물이 위에서 지어가는데 <laughs> 기대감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2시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땀이 엄청 많이 흘렸거든요. 대편성 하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냥 저녁에 하려다가 일단 대편성 빨리 하자, 오프닝부터 하자 하다 지금 대편성을 했고요. 오늘 대편성은요, DHC 대물 조선범 320대부터 40대까지 5대 편성을 했고, 그리고 수향플렉스는 47칸, 42칸, 59칸, 24칸 이렇게 편성을 했는데, 잘 보시면 2번 때 저쪽에 보시면 그 마름이 있어요. 마름 블락이 있는데, 저쪽으로 가는 붙일 게 제가 제일 장대가 5.9칸입니다. 그래서 수향플렉스 5.9칸을 저 붙여놨거든요. 제일 기대되는 게 저 포인트고요. 수심은 2m에서 3m권을 보입니다. 요 앞에가 지금 대물조선범 지금 맨 우측 10번 칸이 지금 3.2칸인데 저기도 수심이 2m가 나오고요. 1번 대 요거는 수향플렉스 2.4칸 뿌려놓은 거는 여기는 한 1.2m에서 1.5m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 나머지 칸수는 2.5칸에서 3m권을 보입니다. 지금 더위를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횡설수설합니다. 오늘도 여기 똑같이 일산 국민밑밥 삐르고요.
미끼는 항상 똑같지만 옥달기로 할 건데, 옥달기는 대물조선범만 요거 4대, 우측에 있는 4대만 그 글루텐 낚시를 할 거고요. 나머지는 옥수수를 한번 써볼 거예요. 이게 수심이 깊고 이게 외래어 정도 좀 많고, 앞에 뭐 참붕어인지는 모르겠어요. 참붕어인지 모르는데 어쨌든 치어들이 엄청 많거든요. 아마 이 글루텐 쓰면 못 버틸 것 같아요. 일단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일단 뭐 최선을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잖아. 일단은 더워서 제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덥습니다. 아, 요 뭐 지금 완전히 폭염이거든요. 장마가 뭐 지금 뭐 끝났다는 말도 있고, 그런데 출조하시면 꼭 더위 조심하시고 꼭 출조하기 바랍니다. 일단 어쨌든 오늘 여기서 한번 하룻밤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 기대감은 1도 없습니다. <laughs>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좌측 방향이 제방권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 저쪽 보이는 게 최상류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한 중상류라 보시는 게 맞고요. 요 앞쪽에 보면 편안한 포인트들이 있어요. 근데 저쪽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떻게든 직방을 해서 지금 이 안으로 들어온 거고요. 보시면 이게 수몰나무가 드러나 있죠. 한 50에서 한 1m 정도 좀 물이 좀 빠져 있는 상태고요. 일단 이래서 물이 좀 빠져 있어서 지금 대편성을 하기가 편한 거고요. 뭐 일단 보시면 것처럼 이게 물이 이렇게 맑아요. <laughs> 맑고 이거 잘 보시면 치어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치어들이 배스 치어도 보이고 뭐 치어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일단은 내심 기대되는 게 밤에는 요 수몰나무, 요 짧은데 2.4칸이거든요. 수향플렉스 2.4칸 요거랑 2번 대가 저기 보시면 마름 있죠. 마름 쪽에다가 지금 이 5구칸 가능한 바짝 붙여놨거든요. 저 이 두 개가 좀 기대가 되고, 이 나머지는 <laughs> 모르겠네요. 나와주면 고맙고. 그래도 대신에 이게 아예 맹탕은 아니에요. 맹탕은 아니고 말풀인 것 같은데 말풀이 좀 삭아가서 바닥에 좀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건지면 말풀이 좀 딸려오긴 하는데, 그래서 지금 아예 맹탕보다 좀 낫기 때문에 일단 기대감은 갖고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여기 오자마자 또 이쪽인가에서 뱀이 좀 지나갔거든요. 아, 요즘 뱀만 보면 꽝을 치던데 약간 징크스 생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이거 치어들 보이나요? 아, 이거 또 물이 되어갔다. 엄청 많아요. 이게 지금 참붕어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치어가 많습니다. 아마 글루텐 넣으면 한 장하고 덤벼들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일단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7시고요. 낮에 들어와서 지금 대편성을 하고 지금까지 낚시 진행했는데, 와, 낮에는 그냥 쓰러질 뻔했습니다. 날씨가 <laughs> 너무 더워서. 그래서 뭐 라이브 키고 그냥 힐링한다 생각하고 지금 앉아 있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수면이 엄청 잔잔해요. 뭐 근데 물색도 엄청 맑고 <laughs> 어쨌든 큰 기대감은 안 되지만 케미 꽂고 밤에 뭐라도 잡고 아침에 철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큰 기대는 안 되네요. 어떻게 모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붕어 마음은 아무도 모릅니다. 어쨌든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낚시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리들이 왜 제 주변에 오나 했더니만, 와, 옥수수를 뿌려놓은 거 조사님들이 무진장 먹고 있습니다. <laughs> 도망도 안 가요. 도망도. 지금 카메라 드니까 싹 도망가는데, 요 앞에 있는 조사님이 저 옥수수통 다 뿌리고 왔더라고요. 미친 듯이 먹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와, 밤에 한눈 팔고 있으면 저 녀석들 내 낚싯대 옥수수 먹을 것 같네요. 지금 느낌이. <laughs> 지금 시간은 새벽 5시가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 와, 진짜 거짓말처럼 단 한 번의 입질도 못 받았습니다. 꼭 바닥에 풀이 박힌 것처럼 꿈쩍을 안 해요. 꿈쩍을. 와, 어떻게 보면 뭐 잔챙이라도 좀 건들 줄 알았는데, 야, 이거 정말 <laughs> 뭐 진짜 뭐 조금의 미동도 없습니다. 조금의 미동도 없어. 아, 웬만하면 제가 이게 일찍 포기는 안 하거든요. 포기는 안 하는데 여기는 뭐 그냥 <laughs> 아, 뭐 기대감이 아예 없네요. 일단은 이제 날이 밝고 있는데 그래도 좀 아쉬우니까 한두 시간만 더 낚시 한번 진행해 보고요. 안 되면 그냥 일찍 접겠습니다. 와, 이렇게 빨리 포기하게 만드는 곳은 또 처음이네요. 아, 일단 한두 시간만 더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8시고요. 아침에부터 지금까지 지금 좀 한 두세 시간 더 낚시를 좀 진행했는데 역시나 꼼짝 말합니다. 꼼짝 마라. 보시는 것처럼 아주 수면이 아주 잔잔하거든요. 잔잔하고 금방이라도 엄청난 대물이 나올 것 같은데, 미동도 않네요. 미동도 안. 와, 어떻게 이 정도로 <laughs> 꼼짝을 안 할지는 생각도 못했는데, 정말 힘든 곳이네요. 정말. <laughs> 그죠? 어쨌든 여기서 아쉽지만 조금이라도 더 기대감이 있으면 좀 더 해보겠는데, 지금 다행히 지금 해가 안 떴어요. 날씨도 흐리고 해서 조금 더 낚시가 더 가능은 한데 아예 기대감이 없습니다. 기대감이. 지금도 밤사이에 한 2, 3cm 지금 배수가 됐어요. 또 물도 좀 빠진 상태고, 기대감이 없어서 그냥 오늘은 과감하게 여기서 패배 인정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아쉽네요. 철수하겠습니다.